아, 왜?
어, 아 씨발 저 술 한잔 한 김에 전화했다 씨발 개새끼야.
보고 있었어.
어?
보고 있었다고.
보고 있었다고? 어우 씨발 진짜 씨.
아니 무슨 씨 갑자기 전화라고 그래.
야 씨발.
온 김에 좀 왜?
씨발 전화하고 싶어서 전화했다 진짜로.
너 이 씨발 새끼 다 빠다리 되고 빠다리 나니까 얘 거 그리운 거 아니야?
뭘 빠다리다니까 그리면 그게 뭔 말이야.
아니 아니 그거 있잖아 뭐 아씨 잠깐만.
음. 근데 씨발 저, 솔직히 나도 기사만 안 나면 할 텐데 진짜로 다시 해도 되는데 아 진짜 눈치가 많이 보이긴 하다 진짜.
전화 아니 아니 잘못 많이 잘못 많이 한 거 뉘우쳤고 다시 그럴 일 없을 거고.
음. 그치.
계속 언급 네가 그렇게 언급한 외지랑 나랑 그 우리 셋이 만나서 얘기했던 거 있잖아. 야 누군가가 자리를 주선해야 되는데 그 주선을 누구도 못해. 네가 전화하니까 받은 거야. 나는 피해주기 싫어서 안 했던 거고.
그래, 미안하다. 아.
그 뭐 우리 아니 너무 자수 안 할 우리가 반성 안 한 것도 아니고 나도 반성 깊게 하고 두 번 다시 그렇게 안 할 건데요.
그러니까 아.
자꾸 언급 그렇게 하면은 안 좋지. 근데 좀 그런 것도 있어. 만약에 우리가 모, 만약에 모이게 되잖아.
음.
그 옛날 감성 안 나올 것 같아. 내가 좀 미화된 것 좀 있다고 생각해. 원래 얘 과거는 미화되는 법이잖아.
근데 또 그렇게 하면 또 나와 나오긴. <laughs> 아니 일단은 저 뭐야 나 내가 저 이제 다이어트 끝나면 방송 끄고 지, 지혜한테 말해서 방송 끄고 술 한잔 하자. 나 그때는 시청자분들한테 그냥 저 주말 빼고는 그때 휴방한다 했거든. 금요일 아니어도.
그래.
음.
그러니까 이 돼지 새끼야, 네가 뭔데 네가 부르면 가야 되냐? 아 존나 어이없네 또 이것도.
개새끼야 뭐 네가 부르는 게 아니라 씨발 뭐 저 술 한잔해서 보자는 거지 뭐 내가 부른 거냐.
옛날에 씨발 내가 유튜브 더 월클이었는데 씨발로 와 존나 열받네 아직도.
아니 다시 시청 조회수 잘 나오더만 개새끼야.
그래 씨발 네 목표로 삼고 갈 거야 나도. 그러니까 너무 이제 자책 그만하자 진짜. 서로 그만하고 이제 너도 너 열심히 하고 나도 나 하니까 이제 그 막 거기에 대해서 계속 막 얘기하면은 자꾸 힘들어.
그래.
한번 크루는 크루고 방송은 방송이고 뭉쳐서 피해만 피해가 안 가게끔 노력하면 되는 거야.
그래 그래.
맞잖아.
그치.
그러니까 술 처먹고 괜히 이상한 짓까지 하지 말고. <laughs> 어색하니까 씨발로.
그래 씨.
그거 방송해. 그 외질한테도 전화 한번 해.
음 전화하려고 안 그래도 전화하라고 할 거 아니면 무조건 하려고 지금 하려고.
아니 그거 있잖아 뭐 아씨 잠깐만.
음. 근데 씨발 저, 솔직히 나도 기사만 안 나면 할 텐데 진짜로 다시 해도 되는데 아 진짜 눈치가 많이 보이긴 하다 진짜.
전화 왜 전? 아니 아니 잘못 많이 잘못 많이 한 거 뉘우쳤고 다시 그럴 일 없을 거고.
음. 그치.
계속 언급, 네가 그렇게 언급하. 외지랑 나랑 그 우리 셋이 만나서 얘기했던 거 있잖아. 야, 누군가가 자리를 주선해야 되는데 그 주선을 누구도 못해. 네가 전화하니까 받은 거야. 나는 피해주기 싫어서 안 했던 거고.
그래, 미안하다. 아.
그 뭐 우리 아 너무 자수 안 할, 우리가 반성 안 한 것도 아니고 나도 반성 깊게 하고 두 번 다시 그렇게 안 할 건데요.
그러니까 아.
자꾸 언급 그렇게 하면은 안 좋지. 근데 좀 그런 것도 있어. 만약에 우리가 모, 만약에 모이게 되잖아.
음.
그 옛날 감성 안 나올 것 같아. 내가 좀 미화된 것 좀 있다고 생각해. 원래 얘 과거는 미화되는 법이잖아.
근데 또 그렇게 하면 또 나와 나오긴. <laughs> 아니 일단은 저 뭐야 나 내가 저 이제 다이어트 끝나면 방송 끄고 지, 지혜한테 말해서 방송 끄고 술 한잔 하자. 나 그때는 시청자분들한테 그냥 저 주말 빼고는 그때 휴방한다 했거든. 금요일 아니어도.
그래.
음.
그러니까 이 돼지 새끼야, 네가 뭔데 네가 부르면 가야 되냐? 아 존나 어이없네 또 이것도.
개새끼야 뭐 네가 부르는 게 아니라 씨발 뭐 저 술 한잔해서 보자는 거지 뭐 내가 부른 거냐.
옛날에 씨발 내가 유튜브 더 월클이었는데 씨발로 와 존나 열받네 아직도.
아니 다시 시청 조회수 잘 나오더만 개새끼야.
그래 씨발 네 목표로 삼고 갈 거야 나도. 그러니까 너무 이제 자책 그만하자. 진짜 서로 그만하고 이제 너도 너 열심히 하고 나도 나 하니까 이제 그 막 거기에 대해서 계속 막 얘기하면은 자꾸 힘들어.
그래
한번 크루는 크루고 방송은 방송이고 뭉쳐서 피해만 피해가 안 가게끔 노력하면 되는 거야.
그래 그래.
맞잖아.
그치.
그러니까 술 처먹고 괜히 이상한 짓까지 하지 말고. <laughs> 어색하니까 씨발로.
그래 씨.
그거 봐 방송해. 그 외질한테도 전화 한번 해.
음 전화하려고 안 그래도 전화하라고 할 거 아니면 무조건 하려고 지금 하려고.
아, 알았어. 다이어트 성공해라 꼭. 돼지 새끼야.
운동이나 열심히 해라 씨발.
알았어. 몇 번 할 말 없지?
끊어 이 새끼야.
알았어.
오케이.
잘해 오늘. 응.
음. 이걸 이걸 보고 있네 진짜 미친놈인가? 어? 아, 저게 술 취할 때 전화하지 언제 전화하냐 씨발. 중이야.
아, 어, 어, 나 방송 중.
너 방송 중이야?
아, 어, 나 방금 켰어.
미친놈인가? 아니 저 저 술 한잔 했는데 또 걔 저 전화 하라는 것도 있고 나도 전화하고 싶어 전화했다.
그래? 뭐하고 지내?
아니, 잘 지냈어?
게이지란다. 야, 야. 야, 지혜야, 너 그거 왜 한 거야? 그 저 철구 오디션 끝나고 그립 그립 읍니다. 그거 왜 한 거야? 그거. 어? 어?
어?
왜 한 거야 그거?
아니, 그냥 딱 비글즈 보니까 그리워서 그랬지.
어? 아, 나도 내가 저 영상 비공개한 거 얼마 전에 봤단 말이야. 우리 저 저 저 흉가 가고 이런 거 저 저 행사 가고, 아니 행사가 아니라 대학교 무대 올라간 건가?
응, 응.
씨발, 존나 재밌더라.
그랬지. 그래.
아, 아니 근데 저 연지 너무 잘 컸더라. 너무 귀엽더만.
많이 컸지. 그동안에 <laughs> 오빠들 안 본 동안 많이 컸지.
음.
아니, 응. 그런 오빠 만들었다며?
아니 근데 크루 망했으면 좋겠다 이랬다면서 내가 그 클립을 봤어.
아니, 그냥 우리가 그때 이제 좋았던 것도 있으니까. 어? 그래서 그냥 그랬어. <laughs> 근데 개념글 갈 줄 몰랐어. 미안해.
미친. 야 지혜야, 저 뭐야 저 남순이랑 저 방송 끄고 술 한잔 하기로 했거든. 너도 나와라. 셋이 보자.
그래, 오빠가 부르면 바로 가지.
음. 아, 미안하다 씨발 진짜로. 그냥 음.
아니야, 아니야. 나 때, 아니다. 나 때문에 또.
아니 너 때문이 아니라 좀 뭔가 씨발 나도 바빠가지고 뭔가 나 혼자만 이렇게 한다고 이게 연락도 못했네.
아, 뭐, 연락을 어떻게 해, 우리가. 그때 거기서 서로 잘 되는 것만 보는 것밖에 없었잖아.
음.
뭐 힘들어하지 말고 방송 재밌게 잘 보고 있으니까 항상 다 잘 되고 응원할게.
음. 음. 야 근데 얼굴 좋아졌더만. 뭐 성형했냐?
아, 아니, 다시 막 가서 고치려고.
뭐라고?
다시 막 가서 고치려고.
예. 아니 저 뭐 연지 필요한 건 없어?
아, 있긴 뭐가 있어.
음.
오빠,
왜?
오빠 다시 살쪘더라.
뭘 살쪄 새끼야. 살 빼고 있는데 미친 새끼야.
너 지금 존나 돼지야, 미안한데.
뭘 돼지야 미친 새끼야.
너 개돼지야, 진짜.
살 존나 빠졌는데 개소리.
뭘 안 봐? 아니, 아니, 아니. 오빠,
왜?
오빠 다시 살쪘더라.
뭘 살쪄 새끼야. 살 빼고 있는데 미친 새끼야.
너 지금 존나 돼지야, 미안한데.
뭘 돼지야 미친 새끼야.
너 개돼지야, 진짜.
살 존나 빠졌는데 개소리.
뭘 안 봐? 아니, 아니, 아니. 오빠, 장난이었고,
왜?
크루 재밌게 하고
그래.
잊지만 마 우리.
어떻게 있냐 씨발. 존나 재밌었는데 그때가. 씨발.
어, <laughs> 아, 일단 남준 오빠랑 만나고 술 한잔 하자.
그래. 아니 내가 저 미리 연락 줄게. 너도 저 일정 있을 거 아니야. 바쁘더만.
난 한가해. 항상 연락해.
그래. 야야야야.
아, 또 오빠. 응?
지혜야, 내가 한 가지만 물어볼게.
뭐?
철구가 판도라의 상자 디스했을 때 너는 어떤 반응을 했냐?
나?
음.
난 미안한데 그 뒤로 비제디랑 연 끊었어. 쪽팔려서.
<laughs> 아니 아니 왜?
어? 아니 웃기려고 개소리 존나 하잖아. 아니 오빠는 남들이 다 이해해줄 줄 알았대. 지가 뭐, 뭐 되는 줄 알아.
아니 난, 난 이해했어. 그래.
어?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게 찐태 그 뭐야 사람들이 찐반응 나오니까 당황해가지고 철구 오빠 한 새가 피더라고.
아니 근데 저 뭐 우리는 뭐 그런 거 없으니까. 어.
네, 철구 오빠 진심 아닌 건 알지. 인방계 글 보고선 이간질 되는 것들 다 그거 작성해서 갔어.
음. 그래. 그 새끼 인방계 또 아직도 글 쓰는지 모르겠네. 하여튼 또 생방 켰으니까 또 열심히 하고 지혜야. 나도 방송 열심히 나도 보고 있어 가끔.
응. 왜? 열, 술 먹을 때 연락해. 술 좀만 먹.